이번 자료를 보면 좀 충격적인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빠르게 테크 소식 그리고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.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어떤 스마트폰이 요즘 인기가 있는지, 글로벌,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스마트폰들이 잘 판매가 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양한 아이티 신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면서 또 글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 탑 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자료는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 공개한 자료고요. 이런 자료들을 볼 때는 아이디씨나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 발표한 자료들이 좀 신뢰도가 좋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스마트폰은 어떤 제품들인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일 위부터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모델은 뭐 아마도 아이폰이라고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. 과연 아이폰 중에 어떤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았을까요? 바로 아이폰 십삼 모델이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아이폰 십사가 아니고 아이폰 십삼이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하반기 구월 이후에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쭉 계속 팔린 아이폰 십삼이 일 위를 했고, 전년도에 보면 이전 시리즈들이 이렇게 일 위를 차지를 하고, 또 내년에는 아마도 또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일 위를 기록을 하겠죠. 아이폰 십삼 모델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일 위를 기록을 했고요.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출시가 된 이후에는 사 위로 떨어졌지만 전체 판매량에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 위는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모델이 차지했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이 위를 기록을 하다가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출시된 이후에는 칠 위, 십일 위권으로 순위가 낮아지긴 했지만 전체 점유율에서 이 위를 기록을 했고요. 아이폰 십사 시리즈 중에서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모델이 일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로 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구월 이후에 계속 일 위를 기록했고 십이월에는 이 위를 기록을 했는데요. 역시 프로 맥스 모델이 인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 십사 시리즈 같은 경우는 프로와 프로 맥스 모델이 물량이 부족했잖아요. 이런 물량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삼 위를 기록했다는 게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. 사 위에서 드디어 제조사가 바뀌는데요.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이 십삼 모델이 기록을 했습니다. 갤럭시 에이 십삼 모델 같은 경우는 삼 위, 사 위를 계속 기록하다가 하반기에는 이십 위권 이 위로 순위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. 아무래도 신규 모델이 출시될 시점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순위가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. 오 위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삼 프로 모델, 그리고 육 위는 아이폰 십이 모델, 칠 위는 아이폰 십사 모델, 팔 위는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, 그리고 구 위는 아이폰 에스이 이공이이 모델입니다. 즉 아이폰 에스이 이공이이 모델도 탑 텐에 이름을 올렸고요. 칠 위인 아이폰 십사 모델 같은 경우는 십이월에는 일 위를 기록했고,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도 지속적으로 좋은 인기를 얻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삼 위, 이 위, 삼 위, 삼 위를 기록을 했더라고요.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아이폰 십사는 프로와 프로 맥스 모델이 물량이 부족한 상황이었는데 좋은 순위를 기록한 걸 볼 수가 있고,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플러스 모델은 탑텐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프로 맥스 모델과 십사 모델 그리고 프로 모델이 각각 하반기에 출시된 이후 일, 이, 삼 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델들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꾸준히 좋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. 탑텐의 십 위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이 공삼 모델이 차지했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십 위권 안에 들다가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기도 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 모델 같은 경우도 후속 모델이 출시가 될 거기 때문에 순위가 조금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서 눈에 띄는 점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탑텐에 갤럭시 에이 십삼과 갤럭시 에이 공삼, 즉 이 모델은 삼성전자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저가형 모델들이죠. 이런 저가형 모델들만 이름을 올렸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삼성전자의 보급형 스마트폰 중에도 갤럭시 에이 삼십삼, 에이 오십삼 등의 모델들이 있는데 이런 모델도 아니고 공삼 모델과 십사 모델 진짜 저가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인기가 있다는 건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는 이 탑텐의 점유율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. 즉 만약에 삼성전자가 지금처럼 저가 모델 중심으로만 판매를 하고 저가 모델만 탑텐에 이름 올린다면 이 플래그십 모델들의 비중이 좀 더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삼 그리고 올해 출시되는 폴더블 시리즈를 통해서 이런 부분에서 좀 반전을 일으켜야 되겠죠. 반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이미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하고 있고 플러스 모델을 제외하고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도 아이폰의 점유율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. 또 올해 출시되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또 다양한 부분에서 변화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의 점유율이 어쩌면 작년보다 더 높아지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과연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등을 통해서 어떻게 반전을 이뤄내는지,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십오 시리즈를 통해서 이걸 좀 더 공고히 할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관련해서 또 새로운 자료들이 공개가 되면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자료들 그리고 이런 시장 동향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이런 또 재밌는 자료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